처음부터 거짓이었습니다. 저는 이게 어쩌다 보니까 그 JTBC에서 처음 방송할 때 그것을 제가 직접 봤어요. 보신 분들 많이 계신가요? 네, 처음에는 타블렛이라는 얘기 안 나왔습니다. 그렇죠? 그냥 PC였습니다. PC였는데 나중에 그 다음번 그 방송을 보니까 타블렛 PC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그걸 딱 보면서 아, 이상하다. 타블렛이면 타블렛이고 PC면 PC지? 그러더니 갑자기 타블렛 PC라는 말이 나와요. 여러분 근데 사실 그 타블렛이라고 하지 타블렛 PC라고 굳이 얘기 안 합니다. 그렇죠? 예, 처음에 PC라고 공개를 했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타블렛 PC라고 저는 이렇게 그 언어를 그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 JTBC에서 그렇게 한 이유를 물어보니까 시청자분들이 좀 편하게 보시도록 PC에 옮겨서 보여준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기억하시나요? 저는 그걸 보면서 아, 이 사람들 거짓말하고 있구나 그때 직감을 했습니다. 직감을 했고 그리고 또 타블렛 PC가 또 여러 개가 더 생기더라고요. 예, 그 알까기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둘씩 생기는 거 보면서 아, 이 사람들 이게 조직적으로 거짓말하고 있구나. 그런데 그 당시에 이렇게 어떤 분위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그 트루스포럼에서도 이렇게 문제 제기를 좀 하고 싶었었는데 트루스포럼이 공식적으로 시작되기 전이었죠. 그런데 그 타블렛 PC 건에 대해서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고 싶었는데 변희재 대표님께서 이렇게 용감하게 딱 치고 나가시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이렇게 아직 대한민국에 살아있는 양심이 있구나 이런 생각에 이렇게 상당히 기뻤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게 뉴스를 보니까 발견된 장소도 뭐 이렇게 처음엔 뭐 독일이라고 했다가 뭐 아니 뭐 사무실 들어가서 뭐 발견했다고 하다가 뭐 이렇게 진술이 이렇게 바뀌더라고요. 그런데 이게 참 놀라웠던 것은 이런 명백한 사실에 대한 주장이 엇갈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표시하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 거의 없었습니다. 언론에서 그렇게 몰아가니까 여기에 대해서 뭐 좀 이상한데 라고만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이렇게 좀 계셨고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요. 그런데 그런 그 의혹들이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이슈에 이렇게 집중해서 집요하게 또 진실이 무엇인지 파내고 또 목소리를 내는 그런 작업을 누군가는 해야 하더라고요. 그런데 오늘 여기 계신 분들, 특별히 이렇게 변희재 대표님하고 도태우 대표님, 그리고 차기현 변호사님, 김기수 변호사님 이런 분들께서 앞장서서 이 이슈를 그동안 이렇게 끌고 오신 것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정말 감사드리고 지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이분들이 이렇게 계속 목소리를 내실 수 있는 것은 여기 또 와주신 여러분들께서 같이 이렇게 힘을 보태주시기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. 저희 트루스포럼은 5가지 기본 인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이렇게 대한민국 건국과 산업화의 가치를 인정하고, 두 번째로 북한의 해방이 우리 민족의 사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로 굳건한 한미동맹을 지지하고 있고요. 네 번째, 그러니까 탄핵 사태의 부당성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유대기독교 전통의 바탕을 둔 기독교 보수주의를 표방을 하고 있는데요. 저희가 4번 주장하는 것 때문에, 그러니까 탄핵은 문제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 때문에 극우 단체라고 <laughs> 매도를 많이 당합니다. 저희가 얼마 전에 또 조국 교수님
기가 막히게.
사퇴하시라고 촉구하는 대자보를 붙였는데 그것 때문에 또 조국 교수님이 저희를 극우라고 부르셨습니다.
그럼 극좌네.
그런데 제가 조금 안타까운 것은 청년 단체들이 이게 많이 이렇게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참 고무적인 일입니다. 고무적인 일이고 반가운 일인데 탄핵 이슈에 대해서는 모르겠어요. 정치권하고 연결이 이미 되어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전략적으로 묻어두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탄핵 이슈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청년 단체들이 없습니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좀 많이 안타까운데, 그런데 이 타블렛 PC도 그 중에 한 요소지만, 우리가 탄핵 사태에 대한 반성적인 고찰이 없이는 대한민국의 근본적인 바로 세움, 회복은 요원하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것이 저희 트루스포럼의 입장이고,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했고, 또 진실을 밝히기 위한 여러 국민들의 목소리에 저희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